안녕하십니까, 월드오토의 김던들입니다. 오늘 영상은 9월달 벤츠 프로모션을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컴포트한 모델부터 고성능 모델까지 따로 안내 드릴 예정이니 채널 고정하시어 원하시는 차량의 프로모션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먼저 E클래스입니다. 할인은 300만원 후반대부터 400만원 후반까지 등급에 따라 할인이 달리 적용되고 있습니다. 옵션에 따라 재고도 차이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 세단 등급은 600만원대부터 700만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풀 체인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올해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었을 텐데 내년 상반기로 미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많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또 새롭게 바뀌는 외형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입차 부동의 1위죠. E클래스입니다. 할인은 300만원대부터 400만원대까지 등급에 따라 최대 600만원대까지 되어 있으며 쿠페와 컨버터블 모델은 600만원 그리고 1000만원대의 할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계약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22년식으로 안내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최근 차량이 없어서 구하기 힘든 차량들인데요. 할인들과 재고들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따로 문의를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많이 찾아주시는 CLA와 CLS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형 세단이며 또 이쁜 외형으로 남녀 모두에게 인기가 많은 차량들입니다. 할인은 CLA 기준 290만원이며 CLS 모델은 800만원 이상의 엄청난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 CLS 300D 모델도 다시 나올 예정이니 사전 계약을 받고 있는 상태이고요. 다음은 SUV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컴포트한 차량이 GLA입니다. 할인은 200만원 후반부터 300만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세컨 카 또는 패밀리카로 찾으시는 GLB 모델입니다. 할인은 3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의외로 AMG 모델을 많이 찾아주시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현재 재고 부족으로 가장 찾기 힘든 모델 중 하나인 GLC입니다. 할인은 300만원 중반대부터 최대 500만원대까지 형성되어 있는 모델 중 하나이고요. 벤츠 SUV 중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인 GLC를 제치고 1위가 된 GLE 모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나와 항상 많으신 분들에게 꾸준히 문의를 받고 있는 모델인데요. 할인은 400만원대를 시작으로 최대 600만원대까지 등급에 따라 적용되고 있습니다. 22년식은 추가로 변경되는 옵션이 있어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편의사항들이 대거 추가된 상태라 가격이 조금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SUV 중 가장 럭셔리한 차량이죠. GLS 모델입니다. S클래스의 SUV 버전답게 럭셔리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할인과 재고 확인 등은 S클래스와 마찬가지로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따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AMG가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이죠. G바겐 모델입니다. 할인은 400D 기준으로 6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고요. AMG 모델은 800만원대에서 에디션은 900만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AMG 모델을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SUV 모델들은 재고를 찾기 많이 어려워 저희 월드오토에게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 색상이나 등급에 상관없이 가장 빠른 차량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가장 빠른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량들도 안내를 드리고 있는 저희 리스렌트 전문 에이전시인 월드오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드오토의 김돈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